일해야죠.
잠만 상점 좀 들렀다 갔다 오겠어.
빨리 우리 일해야 돼 오늘부터.
난 일 많이 했는데.
돈 많이 우리보다 많이 있어?
그건 아니오.
도치 여기 심자 이제 우리 비밀. 더 넓힐까 이거? 이걸로 모자란가 우리? 우리 더 필요해 땅? 말해봐.
더 필요해.
그 흙은 사놨소.
더 필요해? 두 세트도 안 사놨던데.
흙 많이 사놨소.
두 세트도 안 되던데. 이게 뭐가 많아 이게? 아, 두 세트 된다. 세 셋이 안 되네.
거짓말 친 거요?
뭘 잘못 봤는데 뭐. 나한테 그런 거야 지금?
그렇소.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응?
그냥 잠깐만. 미야.
빨리 우리 해야 되는데.
그런 거요?
아니 자꾸 이상하게 설치돼. 아, 뭐 하려지 내가? 아, 석탄 저기 있지. 야, 일단 설치해놔. 도치. 야, 금괴 세당 6만원이래.
What?
싸냐?
정리하잖아.
어?
정리.
정리? 그게 뭐야?
돌이 없냐?
어?
돌이 없어.
어?
돌이 없어, 돌.
돌 없어 우리. 야. 니, 돌 빨리 캐 아무나. 광부 어디 갔어 우리?
내가 갈게.
우리 광부 어디 갔어?
광부 전대요.
빨리 캐 이씨. 빨리 안 캐?
나 shader 나중에 보내줘.
빨리 와.
아니 나도 몰라.
저번에 그 수원짱한테, 아니 수원이한테 보내, 아니.
몰라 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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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아. 왜 말 안 해 갑자기? 야, 누가 호박 좀 캐라 여기 와서. 호박 캘 돌 좀 줘.
어머니가 원래 캐는 건데.
니
걔가 내 도끼 가져갔어.
소리는 돌 캐야 돼. 아니 그 우주인이 아까 가져갔다.
하... 그 돈 내고 대리 인챈트를 받으시오. 그럼 참 좋을 것 같소.
뭐라고?
돈 내고 대리 인챈트를 받으시오.
뭐하게?
그래서 그걸로 도끼에 대리 인챈트를 해서 효율이나 내구성을 뽑는 거요.
에이, 중수기 빨리 찍어서 하는 게 낫겠다.
중수위 찍으려면 얼마가 필요하오?
200만 원만 더 있으면 돼.
네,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거 니네 집에 있는 저 철광석만 갖다 다 팔아도
지금 팔다는 거야 지금? 우리의 피와 땀으로 모은 철과 금과 에메랄드를.
나 힘들게 모아서 만든 건데.
야, 누가 빨리 호박 좀 캐봐. 왜 아무도 안 와?
저한텐 도끼가 없어.
손으로 캐 그럼. 도끼 우리 비밀 창고 있어 우리 도끼.
그러고 저는 벌써 사명이 돌이란 걸 캐야 하오.
돌 캤냐 지금?
캐고 있다오. 왜냐하면은 내가 곡괭이에다가 효율 2를 발랐지.
왜? 혹시 돈 내고 있냐?
그렇지.
와, 왜?
4만원에 해주던데.
왜 해?
4만 원이 비싸네. 와우, 너무하다 진짜.
왜 돈 내고 해?
아니, 중수사 되려면 200이 필요한데 차라리 일찍 해서 그 돈을 모으겠소.
빨리 200만 원. 그러니까 중수기 찍을 돈을 모아야지.
그 200 모으기 전에 내가 빨리 효율을 뽑아서 너네에게 돈을 좀 많이 벌어서
빨리 벌든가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 효율 발은 그럼 4만 원 썼지 효율 하는데.
예.
그치? 그러면 4만 원에 20배만큼만 벌어. 원래 8초법엔 50배라 나와 있는데 특별히 20배로 해줄게.
팔조법엔 그런 거 안 나와있거든요.
8초법이 뭔지 알아? 어?
팔조법? 그 고조선이 세워질 때 생긴 법이잖아.
모르지. 그러니까 8초법엔 그렇게 나와 있어. 남의 것을 훔치면 50배로 갚아라.
아니 왜
그렇지 못할 시엔
남의 것을 훔쳤을 나 아니 남의 것을 훔쳤을 때는 곡식으로 갚아라.
그렇지 못할 시엔
그렇지 못할 때 노비가 돼야 한다.
50배거든?
뭔 소리야? 곡식으로 갚아야 한다거든요.
50배로 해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정할게.
갚아 빨리.
8초법 우리가 고조선이야.
레알? 근데 왜 여기는 어?
아까 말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 아까 니 솔직히 강퇴하려 했거든. 뭐 말하지 말라는데 계속해.
뭔가 갑자기 너무 입이 너무 근지러웠어.
아니 계속 하지 말라는데 계속했잖아. 계속.
아니 나 혼자 하다가 니네가 들어와서 말을 걸어주니 얼마나 행복했는 줄 알아?
계속 내 말 무시하고. 우리 말 안 걸어줬는데 네가 그냥 혼자서 말한 건데.
미안해.
빨리 어쨌든 빨리 돈 벌어. 벌고 있어? 얼마나 컸어?
난 광물 굽고 있어.
어, 굽고. 난 그러면 이제 반 만들고 넌 이제 돌 캐고. 감시한다. 일할 게 와서 감시는 못하겠다.
와, 와, 소리 봐.
왜?
곡괭이 봐라. 와.
왜? 다이아에 질렀어? 혹시 철에 지른 건 아니겠지? 다이아에 질러야지.
와, 진짜.
덜덜.
설마 철에 질렀겠어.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야, 오래 쓰려면 다이아에 질러야지.
이봐. 와. 진짜 봐봐.
철은 4만 원, 다이아는 20만 원 해준다는데 넌 어떤 걸 선택했을 것 같아?
다이아가 뭔 20만 원을 뻥치지 마. 드는 값은 똑같은데 뭔 누가 그래 누가.
진짜? 아니야, 다이아.
어제 인챈트 사람이 닉네임 대봐.
응?
어제 인챈트 해준 사람.
사기당했어. 어떡해.
와, 소리 사기 당하는 거. 와.
나 처음에는 사기당했고 두 번째는 막 갑자기 내가 가서 인챈트 원래 얼마예요 물어보니까 철은 4만 원이고 다이아는 5만 원이란다 해가지고 사기 먹었죠.
에휴.
아니 시세가 있대. 뭔 말도 안 되는, 그냥 부르는 대로 하라 해서 불렀구만.
뭐 구라면 어떡할래? 구라면 어떡할래?
그럼 내가 내 손으로 내 입을 자르지.
와, 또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아니 입으로 된 문제면은 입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어, 너가 말하는 게 뇌에서 중추신경을 거쳐 입으로
마음이 문제지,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뇌를 빠개란 소리지.
나오게 되는 건데, 넌 지금 틀린 말을 했어.
그러니까 뇌를 빠개야 되네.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넌 지금 자꾸 자격지심을 갖고 있어. 아니, 지하 창고 가기 진짜 귀찮다.
그냥 형?
얼마 벌 거야, 오늘?
얼마라니? 5만.
아니, 누가
맨날 5만 원씩 벌어서 놓기로 했잖아.
맨날 5만 원 좀 적다.
그리고 내가 지금 방금 수학 다, 여기?
그러면 맨날
20만 원.
맨날이 심했다.
20만 원.
요 안에 있는 네더와트 다 팔아가지고 내가 돈 내도 되겠네.
35만 원.
아니, 왜? 아니, 모으기로 했잖아, 농작물.
그럼 맨날 35만 원.
에빠이네.
아니, 쟤 자꾸 우리 농작물 팔고 돈 줄 것 같아.
설마?
다 우리가 만든 밭인데.
헐.
우리 개수 적어놓자, 표지판에.
그러면은 난 뭘로 돈 벌어? 솔직히 말해서.
광물 있네. 인챈트 질렀네.
벌써 깨질라 하는데?
아니, 그니까 그걸 왜 질러?
이거 왜 질러?
그래도 빠른 게 낫지.
효율 고치면 빨리 깨진단 말이야, 곡괭이가. 그리고.
섬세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빨리 깨진다, 곡괭이가. 효율이면. 그만큼 빨리 깨니까.
그럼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 다이아를 사줘요.
캐, 니가.
뭐 다이아가 그렇게 손쉽게 나왔어.
아니, 뭔 그런 인챈트를 하는데 돈을 써.
다이아 떴다. 진짜 다이아 떴다.
이해가 안 가네.
은수가 말해주는 덕분에 다이아가 떴어요.
너무 고마워. 다이아 좀 가지러 가야지.
아, 힘들어 이거 왔다 갔다 하기.
이거 하나만.
다 이제 상자에 다 넣어라.
내가?
어. 우리도 지금 우리 한 거 지금 다 넣고 있는데.
Why so? Why so?
너 넣기 싫으면 나가든가. 응.
아니에요. 넣을게요. 이거 돌 어디다 넣어 우리?
돈 그 광물 넣는 거 있잖아.
너가 정리해서 넣어.
어. 에메랄드 줘먹었다.
안 돼!
누가 안 내려 있어.
저요.
아, 아,
왜?
아, 목소리 극혐.
나 엄청 잘한대.
아,
왜? 일상생활에서 이러고 다니는데? 왜?
머리 니 안 이러고 다니잖아. 지금 구라쳤어? 와.
와, 광물이나 캐.
집에서 이러지.
내가 캐고 있잖아.
그러면 다이아 곡괭이 하나만 주시면 제가 캘게요.
다육갱이 하지마 그냥. 철곡갱이.
아니, 너가 캐.
인지트 안 돼, 철곡갱이.
알았어. 네가 캐지 마 그러면.
알았어. 자, 이거 받아.
쓰리지마, 위.
돌.
응?
이거 받아.
응, 응. 그거 다 내 거 아니냐?
아니,
아니 이 손모가지로 그거 다 내 거잖아. 솔직히 말해봐.
뭐야. 아,
그거 내가 준 거잖아. 그거 내가 남 집에서 털어온 거 어디서 거짓말이야. 너도 나한테 배웠냐? 거짓말이 수준급인데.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또.
저 있어요.
내가 곡괭이, 철곡괭이 7개로 번 거를, 와.
뭐 어떻게 했는데.
그런 데에 비유하더니. 인생 쓰레기.
솔보다 그 국진이가 더 많이 캤을걸? 캔 건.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 호박. 렉 걸려서 서버. 야, 그럼 아까 뭐 때문에 거짓말 쳤다는 거야? 알려줘라.
그거 내가 저번에 어떤 애 집 털어가지고 다이아 곡괭이 다 가져왔거든. 아니 그 철곡괭이.
응.
근데 갑자기 나한테 철곡괭이 한 5개 주고는 자기 철곡괭이래요.
왜 만들었을 수 있지?
예.
왜 또 삐져서 그래? 어?
아니요. 저 혼자 자요.
혼자 한다 그랬어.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뭐가?
나도 들은 것 같아, 혼자 한다.
너 혼자 한다 했지? 와, 술 뻥 쳤어. 와, 너무.
혼자 잔다 했거든.
어? 아, 동생이 혼자 잔다고?
나 혼자 자.
니 자고 있어, 니 지금?
아니 얘들아 나 혼자 잔다고.
뭔 소리야, 그게?
그, 호박 그만 버려. 호박 그만해.
아! 아, 나 씨앗 세 세트란 말이야.
아,
아,
하나 여기까지 넓힐 거야.
어?
실수가 난 거지.
여기까지 다 넓힐 거야.
그래. 야, 호박 좀 캐라, 누가 와서. 호박, 아, 야, 케이크 너무 많아. 팜 구할래, 지금?
양해.
안 돼, 안 돼. 지금 구하면 안 돼. 뭔가 삘이 아니야.
1이 아니야?
어. 일단 다이아를 하나 캐서 그 뒤에 흑요석을 놓고 안전하게.
나이 16살 하나 모집할래?
나이 16살 여자.
여자래?
여자애. 여자가 그런 생각 잘 안 하잖아. 남자들처럼. 그 등쳐먹을.
여자 왔으면 여자 왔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니, 난 그냥 여자 목소리,
야, 스카이프도 있어야 된다 해. 안 그러면
아니, 난 여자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지 여자가 좋은 건 아니야. 아, 그게 그거구나.
거기서 거기야.
거기서 거기 변태 아니야 이거.
아,
이 음탕한 놈.
아.
야, 코카콩 좀 캐라 누가.
<laughs> 니가 캐 도치야.
이렇게 할게.
둘 다 캐 그냥.
반말하지 마.
반말할 동갑이잖아.
반말하지 말라고?
뭘 또
네, 형. 알았어요, 형.
아니 뭔 형이야, 친구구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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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누가 밀 좀 캐라.
싫은데요?
말투가 이상했어.
아니 왜? 야, 소리가 밀 담당하고 도치가 사탕, 아니 도치가 이제 카카콩하고 내가 호박 담당할게.
응. 아, 밀은 내가 하라고? 알았어.
아니지. 소리는 광부니까
아, 내가
아, 소리는,
광질하고.
밀할 거야.
아, 내가 밀할게. 소리는 이제 광질하는 거.
아, 내가 밀할 거야. 밀은 내 인생의 자부요.
아니야.
아, 제발 하지 마.
아, 왜?
진짜 밀 안 주면
내가 만든 밭이야.
아니 광부, 아 진짜.
밀 안 시켜주면은 광부라서 광질해야 돼?
어.
그럼 광부 뽑아. 나 곧 농부 갈 테니까.
아니, 아, 그러기냐?
아니, 그 소리잖아.
그러기냐?
니네 말은.
그러기냐?
니가 광부니까 광질하라는 거면 농부하면 농사지.
그니까 내가 농구니까 농질하잖아.
야, 그럼 광부니까 광질해야지.
광,
어, 그러니까 농부가 하겠다는 거잖아. 광부를 뽑아요.
아, 돈 10만 원 필요하잖아.
광부가 없어.
그러면 돈 10만 원.
에휴, 그 10만 원, 그 10만 원 네더하트 다 캐면 벌어.
그거 내가 심으면 왜 내 밭이야? 내가 만들고. 이 너가 만든 밭은 하나도 없는 거 알아?
그러면은 이 광물 생성기도 네가 만드니까 네가 해야겠네.
왜 이건 니, 그건 왜? 왜 그래야 되는데 왜?
당연히 이치지. 내가 만든 건 없는데 내가 쓸 필요가 왜 있나.
그럼 넌 여기서 팜에 살 게 없네. 그치? 그럼 나가면 되겠네. 그치? 왜 너 광물도 못 캐고 할 게 없잖아 넌. 안 그래? 빨리 말해봐.
야, 대단한 이치네.
넌 할 게 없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근데 어떡하려고. 알았어, 내 미안해.
내가 지었는데 너 지금 왜 캐고 있어?
야, 내가 쓰레기다 진짜. 에휴, 언젠간 죽을 날이 오면 내가
소원이랑 똑같아졌어, 소원이랑.
그니까 자꾸 그 강을 걷는데 자꾸
곧 그 강을 건너겠지.
뭐래도
인생 60년 참 빨리 지나갈 것 같아.
뭔 인생이 60년이야.
곧, 곧 가.
14년이구만. 나이를 말해버렸다. 아, 14년 아니야. 28년.
괜찮아? 곧 가야지. 응.
아니, 그냥 광물 하나 캐면 되지. 뭔 또 참.
그래서 캐고 있잖아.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아, 어?
그러니까 막 한지 14년.
밀은 내 자부심이야.
아니, 처음에 너 뽑을 때 우리 뭐라 했지? 너의 각오를 듣고 있잖아. 너가 뭐라 했지?
아, 다이아색이 2만 원에 판대.
너가 광질만 열심히 할 준비돼 있다며.
아, 맞아.
근데 왜 지금 와서 왜 이래?
근데 다이아 곡괭이도 안 주는 이런 악덕한 곳.
뭐래? 우리도 다이아경이 안 쓰거든?
괭이요?
다이아경이 안 쓰거든?
괭이 만들어드려?
우리 그리고 다이아 도끼 안 쓰거든?
다이아 도끼도 만들어?
그럼 다이아 도끼 두 개, 다이아 도끼 두 개, 다이아경이 두 개 만들어주면 우리도 니거 만들어주지.
아니, 아껴야지, 바보야.
봐봐.
사야지.
우린 돌도끼 쓰고 있는데 참.
아끼라고, 아껴.
그니까.
아니, 인챈트하고 말이야. 그냥 해.
아, 근데 이거 그 빵 한 세트에 밀 3개 필요, 밀 3세트 필요하잖아.
밀 3개요.
밀 3세트 필요하잖아.
아, 예. 근데요.
이거 노이득인 것 같아.
응, 인정. 그래서 밀로 팔아야 돼.
아니다, 아니다. 그래도 제일 비싸다, 그래도.
아니, 밀 3개 값이랑 그 한 셋 값이랑 세 셋 값이랑 한 셋 값이랑 값을 빼봐야지.
빵이 더 비싸. 팔 때.
얼마요? 한 셋에.
5만 2천 원인가?
그거 한 셋에 거의 한 12,800원 할 거거든. 밀 한 셋에.
그러니까 빵이 더 비싸네.
아, 그렇군.
다 같이 빵이나 먹자, 나중에.
에휴, 나는 몰래 앙큼앙큼 팔아서.
그냥 추방할까, 그냥.
왜 네가 먹으라고 준 빵을 내가 팔겠다는데.
그니까. 나 정성스럽게 만든 구운 빵을. 생각해봐.
35만 원 어떻게 먹어?
너가 미래에 부인이 있어. 물론 없을지도 모르지만.
아니 씨.
부인이 있어.
아유, 나가 죽어야지.
부인이 해놓은 도시락을 팔 거니?
나가 죽어, 그럼.
말씀 팔아야지.
맛있으면 왜 팔아, 도시락을? 아내가 해줬는데.
아내가 해줘도 그게 장사 수완이 된다면 팔아야지.
그걸 왜 팔아? 아내가 알면 얼마나 슬퍼하겠니? 바로 이혼 서류에 도장 찍겠다. 야, 이제 밀 상자. 아니, 누가 저 코 풀어!
<laughs>
그만 풀어! 야, 우리 이제 밀 상자 따로 만든다. 아니, 그만해, 제발. 추방해버리기 전에. 야, 밀 상자 만들었다.
받고 싶은 건 이해하는데.
야, 우리 밀 상자 만들었다. 아니, 왜 또 강아지 소리네.
아, 눈이 매워서 눈물이 난다.
눈이 매워? 야, 왜 광물 안 캐고 뭐해?
갖고 싶은 거지.
광물 왜 안 캐고 뭐해? 니 어딨어?
내 자부심을 지키겠어.
니 어딨어? 니 어딨어? 아니 또 서로 사라졌어 광물 캐다가.
나? 나 목캐로 아끼는 밀캐로 하지.
아, 밀 캐지마. 너 광물이나 캐.
내 인생의 자부. 아, 내 몸에 근데 왜 밀이 24개나 있을까?
캐지마. 니. 내 떨어뜨린 밀이야. 아니 내가 좀 하려니까 자꾸 뺏어가네. 내가 할 일.
응, 나도.
광질을 하니 나 코코아 심고 있잖아.
네가 광질할래? 코카콩. 어?
니 광부잖아.
그래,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엉엉.
광질 쉽지.
니 광부잖아.
내놔라.
광부가 광질해야지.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광질할게, 그럼. 이렇게 사람 짜증나게도 해주고.
아니, 야.
뭐요?
아니 이렇게 사춘기야?
나도 그런 거 같아.
빨리 가져가.
네가 먹어.
그래.
호행.
청룡 어딨어? 뭐해? 청룡 어딨어? 청룡 어딨어?
뭐야? 얜 어디 있어?
청룡 어딨어? 누가 광물 캐고 있어 지금?
광질이나.
그래. 너의 미래는 밝아. 자, 밝게 해줄게.
아휴. 밝아서 좋다 진짜. 에휴.
그치? 좋지? 이
에휴. 이 불꽃이 점점 꺼져갈 거야. 요단강 건널 때가 되면.
뭔 또 갑자기 요단강이 나와?
그 강인가? 그 강을 건널 때가 되면 이 불도 다 꺼지겠지.
얘 왜 이래?
왜 우리 수원장 똑같이 해본 건데.
갑자기 또 슬픈 컨셉 잡냐?
슬프니까 슬픈 컨셉.
아, 참. 우리 슬프지 않게 해줄게.
용이가 롤하자고 말하던데.
아까?
에빠이.
버려, 야. 용이가 좋아, 우리가 좋아.
어? 다 좋아.
빨리 말해. 똑바로 말하네?
어? 당연히 너네가 좋지.
와, 이거 용이한테 다 이를래, 이거.
<laughs> 아이씨.
와, 용이한테 다 이를래.
나 협박했다 할래.
와, 내가 언제 오빠 그래. 와, 지금 구라쳤어. 와.
나 협박했다 할래라 했지 한다고는 안 했는데.
완전, 완전 치사해. 와. 구라치려 했어.
그래, 안 쳤잖아. 그럼 된 거지.
야, 내일 같이 도서관 갈래?
도서관?
어. 내가 특별히 수원이는 반대하겠지만 내가 귀를 막고 한번.
아니, 나도 가고 싶은데 못 가는 게 인생이라서.
어. 아, 맞다. 니 영어 가지?
놀리냐?
아, 맞다. 이제 기억났다.
아, 근데 나 영어 캠프 출석 다 하면은 문상 10,000원 준다잖아.
하하하하. 5,000원 준 다음에 약간.
응? 알아보니까 10,000원이던데. 아무튼 그걸로 메이플에 지르든가 해야지.
자. 아, 뭐야, 밑에 여기 다. 야, 내가 너를 위해 통로 만들어줄게.
니마?
야, 여기, 아니, 여기 우리 바로 여기 창고로 통하는 어, 바로 이렇게 가면 돼.
아, 바로 가면 돼요? 근데 어떻게 올라와요?
화, 사다리 여기 옆으로 해서 와.
사다리도 좀 나아요. 아니, 씨. 그냥 해줄 거면 제대로 해주든가.
야, 씨발, 하지 말든가, 이씨.
아, 지금 뭔 소리 내는 거야? 응, 이런 거야? 에이, 니 갇혔네, 니.
아니, 씨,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 왜 싫어?
아니, 좋긴 좋은데 나 가둘라고 만들었지.
아니. IS 쳐, IS. 나 IS 지금 바스로 오는데.
IS? IS?
그거 있잖아, 테러 단체.
아니, 아, 렉. 야, 이거 그냥 뜯을래. 아, 짜증나.
왜 내가 만들어줬는데.
뜯어.
와, 뜯는데. 삥 뜯게.
아니, 왜? 얼마 뜯을 거야?
야, 니, 그 뭐나. 걔 그 누구나. 성현.
성현이가 어디 있어?
나 여기서 영상 찍, 그 끊음. 아니, 왜 안 끊어져?
성현이가 어디 있어?
너.